아니, 선생님, 이번에 그 군무원 시험 보고 오셨잖아요.
음, 그치.
그 군무원 시험이 여러 개 있는데 그중에 어떤 걸 보고 오신 거예요?
음. 어, 나는 이제 국방부에 이제 그 일반기계 파트를 받고 칠 급 시험 보고 지금 이제 막 왔어. <laughs> 이제 막 온 거야.
아, 음, 네.
어,
이제 이거 군무원 시험이잖아요. 그 공무원 시험장하고 비교해가지고 군무원 시험장은 어떤 차이점이 있다, 다른 점이 있다.
어, 어. 응, 응.
이런 거.
어, 일단 제일 딱 그냥 갔을 때 내 느낌? 느낌이 이제 제일 차이 나는 게 뭐냐면은 오엠알 카드가 조금 후졌어. 공무원이.
음,
공무원은 오엠알 카드에 내 수험번호하고 이름이 다 인쇄가 돼서 나오거든?
네.
근데 군무원은 다 이렇게 쓰게끔 돼 있더라고. 근데 그거 외에는 뭐 그냥 거의 똑같아. 시험지 크기도 똑같은 것 같더라고.
아,
어, 그 대신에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칠 급 시험을 봤는데 그 일반적으로 이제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 구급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국어, 영어, 한국사, 기계 설계, 기계 일반계 다섯 과목 시험 보거든.
네. 네.
그래서 백 분이야. 근데 이제 어, 칠 급 같은 경우에는 국어가 스물다섯 문제, 그리고 이제 나머지 기계 설계, 기계 공작법, 재료역학 이렇게 해가지고 스물다섯 문제씩 해서 그게 백 문제고. 그러니까 전공 비율이 좀 크지. 여기는 이제 뭐 그 정도?
음,
음, 그리고 외적으로는 뭐 그냥 다 대동소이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그 시험 현장에서 뭐 좀 느끼신 점이 있다면 뭐 생각나는 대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음. 어, 그냥 아까 뭐 공무원 시험하고 군무원 시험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냐, 좀, 좀 타, 차, 차이가 있냐 물어봤잖아. 근데 뭐 내가 대동소이하다 그랬잖아.
네.
그래서 뭐 그런 건 없는데, 이제 그, 저거는 똑같더라고. 그 공무원 시험 보러 오신 분들하고, 이제 군무원, 나도 이제 교실에서 이제 여러 사람들 같이 앉아 있을 거 아니야.
네. 예.
어, 어떤 절실함? 어, 그건 똑같아. 어, 절실함도 다 똑같고, 어, 그리고 저, 몰라, 오늘 같은 경우 내가 올해 지방직을 시험을 못 봤어.
음, 예.
그 국- 국가직 구급 시험은 봤는데, 지방직 구급 시험은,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좀 해명을 해야 되는 게 내가 뭐 일부러 안 본 건 아니고, <laughs> 어떻게 어떻게 하든 그 접수 그 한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내가 시험을 못 봤는데, 이번에는 이제 어쨌든 군무원 시험은 봤단 말이야.
네. 네.
근데 그때는 좀 결시생도 있고 내가 이제 국가직 때는 좀 그랬다고 내가 얘기를 했어.
네.
맞아. 그 실제로 결시생이 있어. 근데 이번에는 결시생이 없지 않아 있는데 많지 않았어. 어, 그리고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한 교실에 우리 기계 쪽에만 있는 게 아니고 전기 파트랑 또 같이 시험 보고.
음, 음,
그래서 뭐 그거 외에는 뭐 없었고 그냥 느낀 점은 아 그냥 공무원 시험하고 많이 비슷하구나. 절실한 건 다 똑같구나.
음,
어, 이제 그런 거. 어, 그냥 그거 다 이제 그, 정- 그 정도? 그래서 느꼈지. 음.
네. 이번에 그 군무원 칠 급 이제 시험 보신 거잖아요.
어, 어.
구 급이 아닌, 아니라 이제 칠 급을 보셨는데 왜 칠 급을 특별히 이제 응시하신 거예요?
아, 그거는 좀 내가 얘기를 좀 정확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 그 내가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 사실 지금 칠 급 시험도 보고 싶거든?
네.
근데 내가 지금 칠 급 시험을 못 봐. 못 봐서 못 보는 거야, 칠 급 시험은. 왜냐면은 공무원 칠 급 시험 보려고 그러면 일단 피셋을 통과해야 돼.
네. 어, 피셋이요.
어, 어. 피셋이라는 이제 시험을 통과를 해야 이제 전공 시험이지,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시험을 볼 수 있는데, 일단 내가 지금 피셋 시험을 통과를 못하고, 그리고 이제 그거 외적으로도 뭐 토익이라든가 한국사 시험 점수가 있어야 되는데, 뭐 토익 점수 같은 경우는 이제 유효기간이 다 돼가지고 안 되고 또.
예. 음,
어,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지금 장애물이 있어서 내가 지금 공무원 취급을 못 보고 있는 거고, 대신에 이제 공무원은 구 급하고 칠 급이 시험 보는 날짜가 달라. 그러니까 사실 내가 지금 조건만 되면 시험을 볼 수 있는데 조건이 안 돼서 못 보는 거거든.
네.
근데 군무원은 한 날 이렇게 보더라고. 구 급, 칠 급을.
음,
어, 그러니까 내가, 나도 이제 사실은 날짜가 틀리면 군무원 구 급도 보고 칠 급도 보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양자택일을 한다 그러면은 칠 급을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내 입장에서는.
음,
칠 급을 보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군무원 같은 경우는 그 미리 뭐 좀, 좀 있어야 되는 이제 그런 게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그게 없이도 시험 볼 수는 있어.
네.
나중에 합격이 안 돼서 그렇지.
아,
볼 수는 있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 다행히 보게 된 거고. 어.
이 시험에 이제 과목별 이제 재료역학이 있고 기계공작법이 있고 기계 설계 파트가 있잖아요.
응, 음, 음.
예. 그거 이제 구분을 해가지고 총평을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일단은 우리 군무원 시험 준비하는 친구들이 좀 많이 힘들어. 좀 힘들거든. 왜 그러냐면은 이 소스가 없어. 우리 군무원 시험은 문제가 아직까지도 올해도 공개가 안 됐더라고 보니까. 올해도 시험 딱 끝나고 나니까 시험지 다 걷어가.
아,
공무원 시험은 시험지를 안 걷어가고 답안지만 걷어가거든. 근데 이제 다 걷어가고 아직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우리 뭐 기계 계열, 뭐 일반 기계나 유도무기나 이제 이런 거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좀 답답하고 그럴 거야. 근데 올해까지도 이렇게 되더라고. 근데 이제 시험을 이제 보고 나온 내 평으로 보면은 기계 설계하고 기계 공작법은 공무원 준비하는 건 똑같이 해도 돼. 그냥 큰 문제가 없어.
네.
그러니까 나도 지금 온라인 같은 데 보면 이제 대부분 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이제 어차피 공무원 시험하고 군무원 시험은 다른 시험이잖아, 어쨌든. 그러니까 이제 준비한 친구들이 그냥 내가 여기서 지금 기계 설계하고 기계 공작법은 그냥, 음, 이렇게 준비하세요.
네.
이렇게 해도 불안한 거지.
예.
음, 불안하니까 좀 결이 다른 거 아닐까. 어, 내가 하는 공부 방법이 맞을까 생각하는데 오늘 가서 딱 내가 느낀 거는 그냥 그렇게 하면 돼.
음, 음,
어, 기계 설계, 기계 공작법, 그냥 그 공무원하고 묻어간다 생각하면 돼. 큰 문제 없어. 그것 때문에 불안해하거나 그럴 필요 없는 거고. 그리고 또 그렇게 안 하면 지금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어, 그러니까 그렇게 가면 되는 거고. 이제 문제는 이제 칠 급 같은 경우는 재료역학이거든. 근데 재료역학도 딱 봤는데, 뭐, 그닥 그렇게 뭐 재료역학이라고 하는 큰 학문에서 뭐 굉장히 어렵게 가려고 했던 그런 파트는 없어, 솔직히.
예. 음,
그냥 재료, 전반적으로 우리가 재료역학 하면 떠오르는 어떤 그런 큰 그 단원들 있잖아.
예.
뭐 보라든가, 뭐 정역학적 해석, 동역학, 뭐 정역학적 해석, 그다음에 단위 환산이라든가, 뭐 그런 부분들이 다 이렇게 나오고 했지.
예.
그러니까 재료역학 바운더리 밖에서 나온 문제는 솔직히 없더라고. 그래서 내가 가이드라인을 준다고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기계 설계하고 기계 공작법은 공무원 시험에 묻어가라. 어, 그래서 이제 군무원 시험 중에서도 이제 칠 급하고 구 급이 나눠진다 그러면은 뭐 기계 설계 같은 경우는 구 급 공무원 시험, 그 다음에 칠 급 시험 보시는 분들은 공무원 칠 급 시험 기계 설계 따라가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계 공작법 같은 경우에도 굳이 뭐 재료나 뭐 이런 것까지 막 확장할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 그냥 기계 공작법 안에서 용접까지 포함해서 본다 그러면은 뭐 크게 어렵, 거기서 뭐 벗어나고 이런 건 없어.
네. 네.
어려운 건 없고, 뭐 좀 욕심이 난다 그러면 공무원 칠 급에서 다루는 이제 그런 내용들 뭐 같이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건 여력이 되면, 어, 그렇게 하면 되고, 재료역학 같은 경우는 좀, 좀 이런 얘기하기엔 좀 그런데, 어, 좀 시중에 있는, 그러니까 일반 기계기사 그 교재 거기 나온 문제들로 접근하면 좀 어려워, 좀 그건 아닌 것 같긴 하고, 나 같은 경우도 이번에 그 해커스에서 재료역학 그 이제 보고 문제하고 그러니까 어떤 그 패턴 문제들을 좀 몇 개 만들어서 같이 했는데, 그런 것들도 나도 되게 다양한 데서 문제를 추려가지고 한 거거든, 각 단어별로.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수험생을 그렇게 하기가 좀 힘들 거야.
음,
왜냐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제 내가 봤을 때는 좀 그 기본서들 있잖아. 대학에서 아니면 학교에서 가르치는 그 재료역학 기본서들이 좀 있을 거야. 시중에 나가면.
네.
그런 기본서에 보면 연습 문제들이 있거든.
네.
그런 걸 좀 풀어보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근데 그런 교재들 보면 또 문제만 있고 풀이가 없는 데도 많아.
음, 예.
그러니까 이제 풀이랑 같이 있는 그런 교재들을 좀 구할 수 있으면 구해서 공부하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재료역학은. 어.
음.
그러니까 약간 좀 기사하고는 확실히 좀 조금 다른 것 같더라고, 내가 봤을 때는. 음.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군무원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가 있을까요?
어, 내년에 이제 시험 준비하는 친구들 얘기하는 거지. 어, 내년에 뭐 그냥 큰 어떤 그런 건 없어.
예.
지금 내가 보면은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는 올해, 올해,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 국가직 지방직을 딱 내가 해설 강의를 두 개 다 했거든. 근데 딱 보면은 그냥 출제 나온 문제들을 보고 있으면 아, 이제는 더 이상 많이 외우는 애들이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문제들이 아니야, 이거는.
음,
어. 근데 아직까지 군무원 시험은 사실 오늘 내가 시험 보면서 그걸 느꼈어. 아직까지 그 정도는 아니야. 그러니까 외운다는 의미가 뭐, 뭐, 그, 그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는 수험 준비하다 보면은 개념을 좀 이렇게 잘 모르는 개념을 좀 생각을 해보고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고 마음이 조급하니까 잘 모르는 거 자꾸 외워버린단 말이지.
예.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시험장 가서 문제가 나오면 거기서 토시하면 바뀌어도 표현이 조금만 바뀌어도 막 헷갈리고 막 그러니까 자기가 공부를 안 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생각하면 나거든. 자기가 다 공부했던 데서 나오는 거고, 근데 거기서 말이 좀 바뀌고 표현이 바뀌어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 근데 그런 걸 놓치면 너무 아까운 거지. 그래서 나는 어쨌든 뭐 군무원 시험 내년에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우리 기계 계열들, 기계 설계, 그 다음에 기계 뭐 공작법은 빼고 기계 우리 재료역학 취급 보시는 분들은 같은 경우에는 자꾸 암기, 그러니까 중요 공식은 암기를 해야 돼. 그건 맞아. 맞는데 그래도 개념을 좀 깔고 가라. 어, 그래서 좀 개념을 깔고 가면은 용어 같은 게 바뀌어서 오늘도 많이 나왔더라고 보니까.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분포하중은 보통 우리가 오메가를 이렇게 쓰거든. 더블유랑 비슷한 거.
네.
근데 오늘 여기 시험 보니까 분포하중을 P로 썼어. 집중하중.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바꿔서 나오고 하는데, 그 바빠가지고 또 마음 조급해가지고 하다 보면은 또 P만 보고 또 집중하중으로 막 계산하고 이럴 수도 있어.
예. 예.
어, 그러니까 좀 개념을 좀 잡는 연습을 좀 앞에 좀 충분히 하고 문제를 풀든지 뭐 복습을 하든지 이렇게 해야지 무조건 외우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내가 내년에 준비하는 친구들 기계직 같은 경우는 기계 설계나 재료역학이나 기계 공작법에서 중요한 개념은 좀 잡고 가라. 무조건 외우려고 하지 말고 좀 그 얘기를 해주고 싶네.
어, 그리고 내년에도 뭐 시험을 또 치를 생각이신가요?
그치, 나는 이제 뭐 계속 시험을 볼 예정이고, 아, 그러니까 그건 있어. 내가 뭐 계속 강사를 한다면 볼 거고, 강사 안 하면 뭐 굳이 볼 필요 없잖아.
네.
어, 어.
그렇죠.
강사 안 하면 뭐 안 보는 거고. 어.
마지막인데요. 이번에 지방직 구급 시험에 응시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좀 논란이 있는데,
아, 그, 그 논란 도대체 그 진원지가 어디야 도대체?
이게 다른 시험들은 이제 다 보고 계신데, 기사 시험도 보시고, 국가직도 보시고 하는데,
어, 어. 아, 네, 네. 정말 여기서 내가 딱 하시는 얘기인데 내가 이번에 안 보고 싶어서 안 본 게 아니라, 어? 못 본 거라고. <laughs> 그러니까, 어, 못 본 거라고. 좀 이해를 좀 해달라고.
내년에는 아마 그러면 국가직, 지방직, 뭐 군무원 아마 다 보실 가능성이 좀
그렇지. 그러니까 원래 올해도 내가 토익 시험을 이제 작년부터 안 보고 있잖아.
네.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반 기계기사 시험도 벌써 필기를 두 번 받고, 올해. 올해 필기 두 번 받잖아.
네.
필기 두 번 받고, 아, 한 번 봤구나. 이제 올해 이제 사 회차 보면 이제 두 번째구나.
네,
아직 필기, 그러니까 일반, 올해 일반 기계기사 필기시험 두 번 본다고 치고 두 번 보고, 공무원 시험 두 번 봤고, 군무원 시험 보고, 다섯 번 봤잖아.
네,
그럼 일 년에 다섯 번, 다섯 번, 두 달에 한 번 정도 본 건데, 더 봐야 되나?
네,
그것도 기계 시험만 보고 있는데?
네, 그렇죠.
어, 더 봤으면 좋겠어? 그래서 좀, 그건 좀 이해를 좀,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
아, 충분히 한번.
뭐, 어.